세계 10대 부자 중 한 명이죠. 그리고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에 영향력 있는 인물 100인 안에 드는 레이 달리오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의 책 원칙이라는 책에서 이런 내용을 기록했습니다. 나는 성공에 대한 만족은 목표를 달성하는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일을 잘 헤쳐 나가는 데서 나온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나는 아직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죽을 때까지 그럴 것이다. 내가 어려움을 피하려고 노력해도 어려움은 나를 찾아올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내가 성공하고 싶은 욕구보다 다른 사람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돕고 싶은 욕구가 더 크다. 이런 내용을 올렸더라고요. 레이 달리오가 제가 알기로는 수조 원의 거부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의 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이렇게 수조 원대의 이 재산을 갖고 있는 거부가 다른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돕고 싶은 마음을 가졌다라는 글을 썼다는 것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저자는 아마 흘려보낼 때 나와 다른 이들이 풍요로워진다는 사실을 자기가 몸소 경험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어떤 물질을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재능을 움켜쥐기보다는 이제 하나님께 또한 이웃에게 흘러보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흘러보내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질입니다. 물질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흘려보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 24절에는 흩어 구제하면 더욱 부하게 되니 더욱 나누는 삶을 살라라고 말합니다. 쉽지 않죠? 나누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돈이 지출되면 당연히 잔고가 자꾸 뚝뚝 떨어지고 가난하게 되는데 성경은 반대로 얘기합니다. 아니다. 더욱 부하게 된다. 왜일까요? 왜 성경은 달리 얘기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관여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빼면 말이 안 맞지만 하나님을 우리 개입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성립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있어 물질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선순위가 바뀌면 공든탑이 무너지듯이 신앙도 무너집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이삭으로 시험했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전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전부인 아들을 내어놓으라고 합니다. 바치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내놓으라고 하는데 그것을 꼭 움켜쥐고 잡고 있으면 그것을 내가 소유한 게 아니라 그것이 나를 소유한 것이 됩니다. 주객이 전도된다는 것이죠. 얼마 안 되는 나의 통장의 잔고, 그리고 애지중지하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 그리고 내가 즐기는 운동들, 나의 화려한 경력, 하나님께서 묻습니다. 그것 또한 나에게 내어줄 수 있니? 드릴 수 없다면, 통장 잔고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면, 애지중지하는 나의 자녀들 드릴 수 없다면, 사실은 그것들이 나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기초 위에 신앙을 세우면 반드시 우리의 신앙은 파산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위로부터 내려왔습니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누군가를 구제하기 위해서 물질도 필요한데 이 물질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물질을 주시기도 하고 거두어 가시기도 합니다. 어디 물질뿐일까요? 생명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으니 생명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가 하나님께 돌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불러서 올라간 것이다라고 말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의 이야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수조 원대의 재산을 가진 거부 중에 거부였습니다. 자녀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욥은 모든 것이 풍족했습니다. 그렇다고 풍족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대충 했냐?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생활도 철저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시련이 찾아왔죠. 주식이 한순간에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되어서 기업이 폭망한 것처럼 하루아침에 그의 모든 재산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자기가 너무 사랑하는 아들과 딸, 그 젊은 그 아이들이 이 사고로 죽어버렸습니다. 이런 큰 시련들이 그의 앞에 닥쳤을 때 그가 한 말들이 있죠. 너무나 잘 아는 욥의 말입니다. 욥 1장 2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아멘. 욥은 걷어가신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 걷어가신 그 생명도 또한 내가 벌어놨던 그 많은 재산들 하나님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이런 고백이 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생명을 주셨는데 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물질면에서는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분은 많은 물질을 소유하고 있고 어떤 분은 조금 적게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이 주고 적게 주셨는데 하나님 왜 많은 저분에게는 왜 많은 물질을 주신 겁니까? 라고 묻는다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이 조금 적어도 동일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가진 것으로 적게 가진 이웃들과 나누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혹 우리 교회 아니면 내 주위에 궁핍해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때가 바로 적기입니다. 우리 인생에 축복의 기회가 왔다 생각하고 그분들을 한번 섬겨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복을 내리실지 친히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송경구 목사님의 책 보면 돈과 영적 성숙이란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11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영혼을 위한 정기 적금, 이렇게 표현합니다. 11조의 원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내가 번 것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것은 내가 번 것이 내 노력과 땀방울이 들어갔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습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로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잠언 3장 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을 먼저 인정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신다면 먼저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고 드리고 또한 이웃에게 구제하는 데 사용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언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꽁꽁 창고 문을 닫고 창문도 닫고 아무도 돕지 않고 나만 살겠다고 한다면 성경적인 원리에서는 오히려 상황이 악화될 뿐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소유한 물질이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돈도 계속 흘러보내야 됩니다. 나누어야 합니다. 흘러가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개인과 또한 가정과 사업장에 이 걱정거리를 주께서 해결하시고 친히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잠언 3장 6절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두 번째는 흘러보낼 때 윤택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윤택해진다라는 것은 너와 나, 그 다음에 구제를 베푸는 사람과 받는 사람 둘 다 윤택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저는 이 알프스 시네마 근처를 종종 갑니다. 영화 보러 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월요일 날 영화관이 문을 닫거든요. 근데 영화관의 문을 열지도 않는데 가는 이유는 이 산세를 보기 위해 갑니다. 얼마나 산이 예쁜지 모릅니다. 웅장한 그 산세, 그리고 근래에 폭우가 내렸었는데 그 많은 비들이 그 산에서 이 산이 가지고 있다가 비를 조금씩 처음에는 막 흘러보내겠죠. 그러고 있다가 나름대로 또 물을 머금고 있다가 비가 지난 이후에도 비를 조금씩 흘러보냅니다. 언양 곳곳의 계곡에 물이 힘차게 막 콸콸콸 흘러내려갑니다. 거센 물이 흘러 저희 집 앞에 있는 또랑도 휘젓고 지나가더라고요. 이야, 물이 여기까지 내려왔구나. 마치 심장에서 피를 펌프질해서 이 온몸의 모세혈관까지 가는 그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산에서 흘러보내는 물이 어디까지 어디까지 흘러가는지 모르겠지만 언양 온 구석 구석에 흘러 들어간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된다면 물이 가는 곳곳마다 구석구석마다 생명력이 흘러 넘친다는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우리는 구제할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흘러보냅니다. 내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내 거인 줄 알면 과도하게 아끼게 되고 결국은 가난하게 될 뿐입니다. 과하게 아낀다라는 것은 도울 힘이 있으면서도 돕는 자가 있는데 불구하고 돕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외면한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분명 10,000원 한 장 있으면 저 사람은 분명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는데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외면한다는 것이죠. 오히려 구제할 때 서로의 삶이 윤택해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윤택해진다는 말은 다른 사람의 결핍을 채워준다, 그리고 갈증을 풀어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목이 말라 막 물을 찾고 있는 그 한 사람에게 물 한 잔은 그 사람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누가 우리를 윤택하게 합니까? 그것은 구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구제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에게 윤택해지는 은혜를 내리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58장 10절입니다. 10절에 보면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내 빛이 흑암 중에 떠올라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깊은 어둠 가운데 있을지라도 먼저 다른 사람을 돌아보라고 합니다. 적게 받았을지라도 다른 사람을 살펴보라고 합니다. 적게 받으면 적게 받은 대로, 많이 받았으면 많이 받은 대로 나누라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흑암 중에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어두움을 낮과 같이 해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 비록 어둠에 있지만, 비록 힘든 가운데 있지만 나누고 쪼개어서 더 힘든 사람에게 나누어 줄 때 이런 사람을 항상 인도하고 마른 곳에서도 영혼을 만족하게 하고 그의 뼈가 그의 뼈를 견고하게 하심으로 건강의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된 동산이 되게 하시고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이 되게 하셔서 풍성한 축복을 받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이야기만 들어도 우리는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죠. 구제입니다. 나누어야 됩니다. 돌아봐야 됩니다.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물된 동산의 축복을 받은 그의 자손들이 어떠할까요? 우리의 자녀들이 어떠할까요? 손을 대면 다른 사람들이 다 실패하고 망했던 그 어떤 것들도 잘 되고 형통케 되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런 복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가는 사업장마다, 우리 아이들이 가는 곳곳마다 다 풀려지고 열려지는 은혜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시집 장가 가가지고 그 집 사위 되고 며느리 되었더니 그 집이 잘 되었다라는 말을 우리가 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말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느 학교 갔는데 그 학교에 빛을 발했고, 우리 아이가 어떤 가문에 들어갔는데 그 가문이 어려운 가문이었지만 우리 아이 때문에 가문이 우뚝 섰다. 우리 아이가 가는 그 교회가 복을 받아서 교회가 다시 부흥 성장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룻기에 보면 이방 땅에서 돌아온 나오미 이야기 나오죠. 나오미와 며느리 롯이 이 보아스를 처음 만난 것도 구제를 통해서 만났습니다. 보아스의 밭에서 일꾼들이 추수할 때 가난한 과부 롯은 이 떨어진 이삭을 줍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보아스가 일꾼들에게 명합니다. 보리 이삭을 많이 흘리라. 룻기 2장 15절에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아멘. 결국 이 보아스와 이 룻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손에서 다윗 왕이, 또 그 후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습니다. 보아스는 평소 나눔을 실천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웃에게 물질을 흘려보내면 어느 순간 우리와 우리 가문에 예수님의 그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보아스의 아내 룻도 마찬가지였죠. 룻도 가난하고 한없이 가여운 시어머니 나오미를 지극정성으로 섬겼습니다. 그런 상황이면 다 떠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떠나지 않고 지극정성으로 섬겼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0장에는 고넬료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군대의 백부장이었습니다. 오늘날 육군 계급으로 대위, 그렇죠? 다이아몬드 3개입니다.
중대장격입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에 말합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오후 3시쯤 되었습니다. 기도하던 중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자 천사가 고넬료를 부릅니다. 고넬료야! 그러자 고넬료가 두려워 떨며 말합니다. 주여, 무슨 일이십니까? 하나님께서 너와 그 많은 기도와 구제를 기억하신 바 되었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과연 고넬료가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고넬료와 그의 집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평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구제하는 그 고넬료를 눈여겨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섬김과 헌신과 구제를 그냥 땅바닥에 내버려 두지 않고 하나하나 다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나눔의 실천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나누어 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가난하고 병든 외로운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찾아가서 돌볼 수 있습니다. 힘든 형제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가 있습니다. 나의 경제 상황에 맞게 적으면 적은 대로 많으면 많은 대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영적인 상담 해줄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기도도 해줄 수 있습니다. 또 교회 차원에서는 미자립 교회를 관심을 갖고 아우리치를 할 수 있죠. 그 교회를 위해서 전도해주고 또 교회를 위해서 약한 부분들을 또 고쳐주고 수리해주고 마을잔치를 해주고 이런 모든 활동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수고와 헌신이 우리에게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들에게는 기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힘이 있을 때 이웃을 돌아보십시오. 물질적 힘이 있을 때 가족과 친치와 우리 이웃들을 돌아보십시오. 이런 구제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9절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구제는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주십니다. 그러므로 힘든 때에 하나님께 받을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것, 또한 이웃에게 드릴 것을 생각해보고 실천에 옮기십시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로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다툴 때도 있는 것 잘 아십니다. 그러나 서로 우애 있게 잘 지내기를 바라십니다. 저희 집 첫째와 둘째 가정마다 다 있죠. 티격태격입니다. 그런데 오빠가 캠프를 갑니다. 그러면 이 둘째가 오빠가 보이지 않자 오빠가 보고 싶다고 연이어서 말합니다. 떡볶이 먹자고 하니 뜬금없이 오빠가 생각난다고 합니다. 이 CU 가서 풍선껌을 사줬더니 오빠 것도 사자고 합니다. 오빠 집에 없는데. 오빠가 보이지 않으면 계속 얘기합니다. 오빠 보고 싶다고. 보면 또 싸웁니다. 제가 보기에 어떨까요? 제가 보기에는 이상하다. 정신적인 문제가 있나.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 그렇게 잘하는 거지. 하물며 하나님께서 구제하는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겠습니까? 약한 자들을 돌아보는 우리, 복음을 알고 싶어하는 자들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우리, 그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겠습니까? Very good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흩어 구제하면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채워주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흘려보내도 시냇물은 마르지 않습니다. 근원이 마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랑도 마르지 않습니다. 근원이 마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근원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충만하십니다. 언제나 넘쳐 흘러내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흘러보내기를 즐겨하고 남을 윤택하게 만듦으로 마르지 않는 샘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마음껏 흘러보내는 소중한 통로가 바로 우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